같이
아,
물 떨어지네.
어제 토요일 저녁부터
어젯밤에.
예.
여기 이제 물 차고 아무 다 갈아야 될 것 같아.
아, 여기 지금 떨어지고 있네, 그죠?
여기 여기
이렇게 떨어지고 있네. 아, 여기도 떨어지네. 여기 옆에도 이렇게. 물량은 얼마나 떨어지던가요?
이게 지금 토요일 저녁은 안 가요.
겁니까?
일요일 아침부터 해가지고 지금 근데 주가 여기로 떨어지거든요.
예. 예, 예.
이거는 일요일 저녁부터 여기 이 부분에는 네, 여기는 오늘.
예. 또 떨어지고 있고. 오늘 약간 퍼져나갔네, 그죠?
네. 아니, 퍼지긴 다 퍼졌는데 물방울 맺히기는 오늘부터 맺힌 거고 여기는 토요일부터 여기는 일요일.
예. 예. 아, 그렇네, 그죠?
네. 좀 저쪽에도 번지긴 하는데 저기 물은 떨어지지는 않고.
예, 여기서 떨어져 가지고 이쪽까지 번져나갔네, 그죠? 까지 이렇게 번져나갔네요.